총괄 특보단장 맡고 있는 정성호 의원입니다. 오늘은 국민의 정부 또 참여정부에서 김대중 대통령님 또 노무현 대통령을 모셨던 청와대 전직 비서관 행정관 또 분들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하는 날입니다. 총 백육십육 명의 전직 청와대 근무하셨던 분들이 국정 경험을 살려갖고 이재명 후보를 적극 응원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앞으로 그 사연 진행 누가 하실 거죠?
네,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일로 진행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국민통합을 위한 김대중 노무현 정부 청와대 비서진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에 앞서서 오늘 주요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대중 정부 청와대 비서진 권기식, 김봉준, 김종선, 장홍호, 조광재 등 김대중 정부 청와대 전현, 전현직 비서관 행정관 팔십오 명이 지지선언에 동참하셨고, 노무현 정부 청와대 비서진 박규환, 서남열, 기춘, 이동기 외 노무현 정부 청와대 비서관 행정관 팔십일 명이 지지선을, 지지선언에 동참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권기식 전 김대중 정부 청와대 비서관이 선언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김대중 정부에서 김대중 대통령님을 모시고 어, 일을 했던 우리 에, 권기식 에, 행정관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어, 두 가지 때문에 섰습니다. 하나는 분노이고 하나는 절박함입니다. 분노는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에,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께서 지녀온 국정 철학은 민주와 평화와 국민통합과 특권 철폐입니다. 그런데 민주평화, 국민통합, 특권 철폐와 정반대로 어, 대북 선제 타격론을 얘기하고 어, 보복 수사를 공언하는 그런 윤석열 후보가 최근에 하의도를 방문해서 김대중 대통령을 말씀을 하시고 참칭을 했습니다. 유권자를 속이는 거짓 선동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어, 김대중 노무현 두 대통령을 모셨던 비서진들은 분노했습니다. 또한 어, 절박함이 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 삼 기 민주정부까지 이어오는 민주적 정, 정통성과 지속가능한 국가 발전을 위해서 이재명 후보가 반드시 이번에 제사 기 민주정부를 창출해야 한다. 이런 절박한 마음에서 우리 비서진들 백육십육 명이 뜻을 모아서 지지선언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지선언을 읽겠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부 청와대 비서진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 이재명 후보가 바로 김대중 노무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는 김대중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서 두 분 대통령을 모시고 국가 발전을 위해 헌신했던 비서관 행정관들입니다. 지금 우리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어지는 민주정부를 통째로 부정하고 촛불 시민혁명을 부정하는 반민주, 반통합, 반평화 세력과 국가의 명운을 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은 민주와 평화, 국민통합과 특권 없는 사회를 위해 온몸을 던지셨고 저희들은 그 뜻을 따랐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민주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치러지는 대선은 매우 위험하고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문재인 정부 적폐수사 운운하며 정치보복을 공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통합을 열망하는 국민 요구를 외면하고 갈등의 정치를 예고한 것입니다. 윤 후보는 또한 대북 선제 타격과 사드 추가 배치를 공언해 한반도 평화를 해치고 긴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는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김대중 노무현을 팔고 있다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거짓 선동으로 두 분의 명예를 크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분노할 일이며 이것이야말로 도둑이 매를 드는 적반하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호남에 가서는 김대중 대통령을, 부산 경남에 가서는 노무현 대통령을 참칭하고 있습니다. 가장 반민주적이고 반평화적이고 반통합적인 운동을 하면서 민주와 평화, 통합의 지도자인 김대중 노무현 두 분을 입에 올리는 가증스러운 거짓 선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 비서진 일동은 오늘 윤석열 후보의 거짓 선동을 규탄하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합니다. 이 후보는 김대중 노무현 두 분의 정신과 정책을 가장 잘 계승한 후보라는 것이 우리 비서진이 국민 여러분께 보증하는 바입니다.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께서 꿈꾸던 민주와 평화, 국민통합의 시대는 이재명 후보를 통해서 계승되고 발전할 것입니다. 특권 없는 시대는 이재명 후보가 약속한 억강부약 대동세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 후보의 거짓 선동에 속지 마시고 이재명 후보의 진정성과 실천력에 지지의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 우리는 이재명 후보를 강력히 지지하고 전국에서 활동한다. 우리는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을 지지하는 시민과 연대 이재명 후보 지지활동을 전개한다. 윤석열 후보는 김대중 노무현을 참칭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김대중 노무현은 바로 이재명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 김대중 노무현 정부 청와대 비서진 백육십육 인 일동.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받으세요. 감사합니다.